이 제품은 남성 호르몬 활성, 뭐 이렇게 아무튼 남성용 저, 전용 엘이디 치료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 일단 인디고고를 통해서, 어, 매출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었는데, 그 인디고고와 그 킥스타터를 통해서 올린 거 말고도 국내 와디즈를 통해서 한 이억 정도 매출이 올라왔던 제품입니다. 한 사십 개 엘이디를 사용했고요. 그다음에 남성의 어떤 그 구조에 맞게 디자인과 기구설계가 됐고, 특징은 이 제품은 스크류가 하나도 오, 없습니다. 전부 다 끼워 맞춤 구조 설계됐기 때문에 굉장히 디자인 완성도에서 굉장히 높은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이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이전에 일 년 이상을 다양한 동물 실험, 세포 실험을 통해서 알고리즘을 좀, 어, 확보를 했어요. 그래서 그 남성 부위는 또 따뜻하면 안 되는데 엘이디가 잘못하면 따뜻해질 수 있으니까 따뜻하지 않으면서도 치료가 될 수 있는 그런 알고리즘들을 확보를 했고요. 그다음에 케이씨 인증뿐만 아니라 에프씨, 그러니까 미국 수출을 위한 에프씨씨, 일본 수출을 위한 인증, 그다음에 C, 유럽 수출을 위한 씨이 인증, 그다음에 알아이엠이티를 위한 알아이엠이티 진출을 위한 인증 등 전 세계, 어, 진출을 위해서 각종 인증을 다 확보를 했고요. 어, 이 제품이, 어, 지금 만 개 이상이 양산되었던 제품입니다.
오. 음. 대표님 일단 그 기본적으로 뭐 그 소요 일정이라든지 뭐 대충 예, 예산 혹시 오픈 가능하시면 그런 거 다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이 제품은 사실 이제 이 기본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데는 한 일 년 정도 동물 실험이나 뭐 여러 가지 실험을 하기 위해서 이 제품 형태로 먼저 하지는 않고요. 이 모듈을 가지고 그 동물 실험들을 했던 게 일 년 정도 됐지만 이 제품 자체 개발에서는 한 육 개월 정도 걸렸고요.
어.
그 다음에 한 육 개월 정도는 각종 인증들, 케이씨, 에프씨씨 뭐 인증들에 대한 거, 그 다음에 크라우드 펀딩 준비하는 거 이렇게 됐고요. 실제 이게 스타트해서 매출이 발생될 때까지는 한 일 년 걸렸던 것 같아요. 그 매출이 발생했다는 게 인디고고에서 이제 매출이 발생했던 거고요.
음. 음.
사실 인디고고, 아까 말씀 인디고고에서는 한 오천사백만 원 정도 매출이 나왔지만 그 뒤에 와디즈에서 그 매출이 나온 거가 이억이 넘게 나왔으니까, 예, 그 와디즈의 그, 그 진출까지 해서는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혹시 예산은 오픈하시기 좀 그러시겠죠? 어떻습니까?
예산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고요. 그러니까 개발비는 많이 들어가진 않지만 양산 비용이 제법 들어갔죠. 왜냐하면 양산하기 위해서는 금형 제작하고 그다음에 자재들 구입하고 뭐 이런 어, 확보안이라고 예산 그 개발비는 제가 알기로는 한 삼, 사천 정도밖에 안 들어갔는데 문제는 이제 양산에서는 한 일억 오천 정도 이런 정도 예산이 됐고요.
음. 오. 어. 음.
지금은 손익분기를 넘어서 이제 계속 그 이 업체는 행복한 <laughs> 순순한 곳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유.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에서 특이한 점은 이제 <clears throat> 개발만이 아니라 제가 양산까지 책임져서 계속 양산까지 해드리고 있고요.
음.
이 대표님은 마케팅과 그다음에 기획, 그 광, 홍보 이쪽만 집중을 하고 계시고요.
음.
제품과 안정성과 에이에스, 뭐 제조 이런 부분은 저희가 직접 맡아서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사실 대표님 그 시제품 레벨까지는 참 많이 하셨는데 그게 잘 돼가지고 양산까지 간 건 사실 많지는 않죠.
네네.
어떻습니까?
많지 않습니다.
음.
그거는 이제 저희가 개발을 뭐 이렇게 양산 개발을 못하는 문제가 아니고 대부분의 시장 상황에 안 맞는 부분과 제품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대표의 의지 문제 같아요.
음.
그러니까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그 제품에 대해서 양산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의지와 어떤 노력 이런 부분들이 어, 밑받침이 안 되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아무리 저희가 잘 만든다 해도 잘 못 팔면 안 되잖아요.
음. 음, 맞죠. 쉬운 게 아니죠.
네네. 파는 게 제일 어렵습니다, 사실은.
음.
네.